선생님, 저 왜 이렇게.
질문.
42번 1번.
뭐?
42번 1번.
조립제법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 잘 봐. 지금 나누는 놈이 x-알파 꼬라지가 아니지. 그래 안 그래? 그럼 나 얘 어떻게? 2로 묶어서 x-2분의 3으로 만들지. 그럼 난 조립제법을 실질적으로 누굴 가지고 해? 얘를 갖고 하겠지, 그치? 얘가 그러면 몫이 원래는 얘까지 있는 이만큼으로 나누는데 그 반으로 나누는 거지. 그럼 몫이 두 배 뻥튀기 되겠지. 나머지 변화 있다고 했어, 없다고 했어? 나머지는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알겠냐? 2, 5, 마이너스 14, 4. 누구로 한다고? 알파가 얼마야? 2분의 3. 얼마?
2분의 3.
내려와. 곱해 올라가. 내려와. 곱해 올라가. 내려오지? 이렇게 되겠지. 나머지 얼마야? 나머지는 무조건 1이지. 그럼 몫이 얘인데 얘는 두 배 뻥튀 돼 있는 거지. 그럼 이걸 2로 나누면 되는 거지. 그치? 이렇게 되겠지. 얘가 몫이지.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몫은 얘고 나머지는 얼마다? 1이다. 이해돼? 이해가? 질문.
44번.
44번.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이걸 어떻게 했어? 두 가지로 나눴었지. 두 가지 유형을 다 설명했었어. 이건 시험에 거의 무조건 나옵니다. 이건. 알겠니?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애다. 정확히 봐야 된다. 자, 얘를 어떻게 본다고 그래서 좌변 x의 3승 마이너스 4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는 뭐래? 일단 얘를 어떤 식으로 x 마이너스 2로 끄집어내 보면 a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 b의 x 마이너스 2 플러스 c. 자, 어떤 의미지? 좌변식을 얘로 나누면 이따만큼이 몫이고 얘가 나머지라는 개념이었지, 그치? 조립제법 바로 가는 거지. 얘를 마이너스 4, 3, 마이너스 5. 얘를 누구로 하는 거야? 알파 얼마? 2지.
1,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자, 얘가 누가 되는 거야?
D
D지. 그럼 이 몫이 얘랑 동일한 거지, 그치? 얘 가, 안 가? 그럼 이 몫을 보니까 또 뭘로 하고 싶어져? x-2로 한번 더 하고 싶어지지? 그럼 A에 x-2고 플러스 B고 이젠 나머지가 누가 되는 거야?
C
C가 되겠지? 얘를 다시 얼마로 나누는 거야?
2
x-2로 나누니까 알파 2로 하겠지. 1, 2, 0, 0. 그래서 얘가 누가 되는 거지? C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얘랑 쟤랑 똑같으니까 다시 x-2로 하면 몫이 A고 나머지가 얼마라고 그랬어? 얘를 다시 얼마로 그냥 한다고 그랬어?
2
그럼 얘가 얼마인 거야? B가 되는 거고 A가 얼마인 거야?
1
이해 가니? 이해돼? 자, 이제 연습 문제 갑니다. 연습 문제 질문.
25번 22번 5번.
22번, 22, 25, 22?
네.
오케이. 22번 갑니다. 여기서 다이렉트로 하자. 얘를 2x-1로 나눌 때, 얘를. 그러면 2x-1이라는 놈을 나는 어떻게 할 거야? 2로 묶어서 x-2분의 1. 그럼 알파를 나는 얼마로 할 거니? 2분의 1로 할 거지, 그치? 그럼 몫이 몇 배 뻥튀기 돼?
네.
두 배 뻥튀기 돼야 되지, 그치? 이해가니? 나머지는 변화 있다, 없다? 없다. 자, 2분의 1을 한번 살짝 해볼까? 그러면 2 떨어지고 얘 얼마야? 1이지. 0 되지. 그럼 여기 얼마 올라가? 0. 더해 내려오면 얘 얼마야? 마이너스. 곱해 올라가면 마이너스 1. 나머지는 변함없이 얼마?
2
딱딱 맞아 떨어지지 지금. 그치? 그러니까 A가 2분의 1, B는 마이너스 2, C는 2다. 됐습니까? 돼, 안 돼?
네.
됐지? 자, 몇 번? 25번. 이건 너무 쉽지? 이게 왜 줘? X의 3승 플러스 AX의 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B가 얘랑 얘랑 얘로 인수로 갖는다는 건 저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지, 그치?
인수정리 이용할 수 있지, 그치? 슬쩍 얘를 뭘로 놓는 거야? Fx로 놓는 거야. 그럼 F1 빵이지, 그치? 1 집어넣어. 1 더하기 a 빼기 7 플러스 b는 빵. 또 얼마 집어넣어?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플러스 4a 플러스 14 플러스 b. 얘 얼마? 그럼 이거 두 개 풀면 일단 누가 나와? AB 나오지. 그럼 C 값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얘를 AB 값이 구해지면 1과 마이너스 2로 조립제법으로 하면 마지막에 나오는 거야. 이해 갔어? 뭐를 해야 돼 마지막에? AB 값을 구해 놓은 다음에 이 연립방정식 풀어서 A 값, B 값을 구해서 집어넣은 다음에 얘는 인수분해가 얘랑 얘랑은 무조건 될 거 아니야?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세 개를 계속해 나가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니? 이해되니? 이해 안 가는 사람? 뒤에 이해가? 김현우 이해가? 정말 이해가? 다 이해가지? 26번. 이런 문제 나오면 맥을 못 춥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공부할 때 뭐 해야 돼? 문제를 끝까지 꼼꼼하게 읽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 거야. 이런 문제가 나오면 습관적으로 여러분은 쭉 문제 읽어. Fx에 대해서 어? 그럼 난 뭐야? 우리 늘 하던 대로 습관대로 하겠지, 그치? 어떻게? Fx라는 놈은 x-1에 x-2로 나눴을 때 몫이 얼마이고, 그 여태까지 경험상 몫을 딱 이렇게 주는 순간 짜증이 났어 좀, 그치? 보통 몫을 안 주지, 그치? 몫을 qx라고 지정했어. 그럼 나머지는 모르는 거야, 그지? 그럼 나머지는 뭐야? 몰라. Ax 플러스 b로 놓을까? 그냥 이렇게 놔볼까? 놔보자 이거지. F1이 1이래. 그럼 내가 얘를 설정하는 게 맞는 거지, 그치? 그지? F의 1은 이 term 다 죽어버리지. 뭐야? A 플러스 B, K의 얼마? 1. F의 2는 이 term 또 죽어버리지, 그치? 그럼 뭐야? 2A 플러스 B가 얼마야? 그럼 이거 연립 풀면 A값, B값 나오니까 fx식이 완벽하게 나오지. 나오지, 그치? 근데 나한테 뭐하고 그래? Fx를 x-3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래. 구해봐야 되지. 빼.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 그래서 a 얼마? B는 얼마? 0. 그럼 x지. 이게 fx의 진짜 식이었지. 착각하지 마십시오. Fx는 뭐래? 3차 이상이래. 그지? 자, fx 다시 깔끔하게 쓰면 이렇게 되겠지? Fx는 x-1, x-2로 나누면 몫이 qx이고 나머지 얼마? X. x-3으로 나누래.
얘를 x-3으로 나누면 몫이 얼마야? 몰라. 근데 나한테 어쨌든 뭐만 구하라는 거지? 나머지 구하라는 거지? 이해 가니 안 가니? 그럼 이런 문제 어떻게 푼다고 그랬어? 난 only 얘만 원해. 그럼 누가 죽어야 돼? 얘가 죽어야 돼. 그럼 내가 원하는 R이라는 건 X에 얼마 집어넣어야 되는 거지? 난 얘 값만 알면 되는 거지, 그치? 3 집어넣겠지, 위에다가, 그치? 그럼 2 곱하기 1 곱하기 Q에 3 플러스 얼마가 되니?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되니? 2 Q에 3 플러스 3. 선생님 진짜 이렇게 나옵니까? 진짜 이렇게 나오지, 그치? 그러니까 문제를 요령껏 잘 푸는 학생들은 문제를 딱 읽고 이런 거 딱 보는 순간 보기를 힐끔 눈으로 보는 거야. 보기를 왜 미리 보고 문제를 풀어야 돼? 이런 거. Q를 쓰고 있어, 그냥. Q를 모르니까 Q3이라는 값을 그냥 쓰고 있지. 그럼 결국 마지막에 갖다가 다 3 집어넣겠다는 의미인 거야. 이해 가니? 이해 가니? 가지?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야. 보기를 슬쩍 한번 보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야. 알겠니? 문제를 푸는 요령이다, 이것도. 됐지?
네. 근데 저기서 나머지 R이잖아요. R이 AX 플러스 B랑 똑같은 거예요?
아, 그건 아니지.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ax 플러스 b로 놓은 거지. 지금은 얘 x-3으로 나눴잖아. 그럼 상수가 나와야 되겠지, 나머지는.
아, 저 위에 거 보고.
이해됐어? 그럼 얘가
네.
질문.
33번.
30, 30도.
31, 30.
30번 문제는 아직도 질문하는 건, 야, 이거는 선생님이 진짜 질리도록 해준 거지, 그지? 너네들 내가 저번에 올려놓은 거에 이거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지 않어?
잘렸었죠.
이거 말고 한 문제인가 두 문제 들어가 있을 텐데. 이게 이제 터득해, 이제. 알겠어? 지겹어. 선생님 지겨워서 그래. 알겠지? 잘 봐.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얼마인지 모르고 나머지가 얼마니? 아, 나 얘로 올 거야, 다시. 그치? 또 fx를 x-2로 나눴을 때 몫이 얼마야? 몰라. 나머지 얼마니? 자, 문제 나오네. Fx, 어이구야. 아이구야.
쌤 뒤로, 뒤로.
뒤로, 그래. 뒤로, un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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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o. 오케이.
내가 얘를 x-1의 제곱 x-2로 나누면 몫이 얼마야? 몰라. 나머지는 당연히 2차식이 되겠지, 그치? 이렇게 된다. 그럼 난 얘를 누구로 맞춘다? 이제 중간과정 다 선생님이 예전에 설명했으니까 제로 가는 거지. 제로 간다는 얘기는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얘로 나누겠다는 얘기인 거지? 그럼 이 식도 이 식도 2차기 때문에 얘로 똑같이 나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지, 수빈아. 이해 가니?
네.
너 이해가 여기까지? 그러면 x-1 제곱으로 나누면 요만큼은 고스란히 몫으로 나오겠지? 몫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어. 나눠 떨어지는 애야. 그런데 분명히 얘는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있지. 그지? 그럼 그 나머지는 어디 있을 수밖에 없어? 여기 있을 수밖에 없던 거지, 그치? 그럼 얘 2차고 얘도 2차니까 몫이 얼마밖에 안 생겨? 우리 직접 나눠봤었어? 몫이 A밖에 없었어, 그지? 그럼 분명히 나머지는 누구밖에 못 나와. 그러면 이 네 개의 식은 똑같은 거니까 얘랑 QX가 똑같아야 되는 거지. 이해돼? 여기까지? 이해가지? 이해가? 가? 가? 건강도 대답하지 마. 진짜 가? 내일 시험 볼 때 이거 들어갑니다. 이거 내일 시험 볼 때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걸 다시 어떻게? 다시 전개해 보는 거지, 그지? 왜? 이제 얘랑 비교하려고. x-1의 제곱에 x-2의 q2'x의 플러스 a x-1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그럼 얘는 얘랑 동일하다. 난 이제 누구만 알면 된다? A만 알면 된다. 그래서 누가 필요하다? F2는 4가 필요한 거지, 그치? <clears throat> 그래서 F2를 집어넣으면 이 텀 죽어버리고 1, A 더하기 3. 얘가 A 더하기 3인데 얘가 얼마 나와야 된다? 4. 그래서 A는 얼마다? 아, 그냥 얘기했어. 얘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x 마이너스 x 플러스 1, 1, 2다. A 1, B 마이너스 1, C 2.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됐습니까? 내일 시험 봐보면 다 뽀롱 합니다. 예. 또 31. 자, 31번 봅시다.
A가 뭐니? B가 뭐니? 인수정리지. 그지? 여러분 이거 지금 해석이 안 돼서 못 푸는 겁니다. 인수정리의 내용을 분명히 선생님이 설명했는데 그지? 해석이 안 돼서 못 푸는 겁니다. 얘만 읽어봐. Fx가 완벽하게 주어져 있어. 내가 손댈 수도 없을 만큼 완벽하게 주어져 있지, 그치? 근데 저 x자리에 a 집어넣었더니 0이래. 따라서 x-a를 인수로 갖고 있다는 얘기겠지, 그치? 인수정리 아니야 이게. 이해 가니? B에다 0을 집어넣어. B를 집어넣었더니 0이 나왔어. 그럼 당연히 누구를 인수로 갖고 있는 거야? 그럼 얘 2차식이니까 얘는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밖에 더 되겠어? 이거 인수분해 못하면 뭐야? 중학교 가야지. 이해 가 안 가? 진짜 가야 되겠네. 그지? 진짜 가야 되지. 안 되네? 그럼 저값, 이거 A값, B값 우리 어떻게 구하지? 인수분해가 안 되지? 곱게 안 되지? 이런 건 방정식으로 풉니다. 방정식 놓고 뭘 구해버려? 근을 구해버려. 여러분들 중학교 3학년 때 2차 방정식 설명할 때 선생님이 이런 게 이렇게 얘기하지. Fx라는 함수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다. 그러면 내가 저 fx를 어떻게 놨었어? 얘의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얘기는 x-알파랑 x-베타로 인수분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 기억나는가? 기억해야 돼, 빨리. 기억해야 돼. 못해? 못해? 기억 안 나? 인수분해하는 방법의 마지막 방법이 얘입니다. 인수분해하는 마지막 방법이 뭐냐면 내가 아는 모든 방법을 썼는데 한 문자로 이루어진 다항식인 거야. 근데 뭐가 안 돼? 도저히 모든 방법을 썼는데 내가 아는 방법으로 안 돼. 그럼 인수분해 정말 마지막 해도 해도 안 될 때 마지막 방법은 근을 구해버리는 거야. 근의 공식에 근을 구해버리는 거야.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오케이? 그럼 얘를 뭘로 놔? 슬쩍 0 놓고 이 2차 방정식에 뭐를 구해버려? 근을 구해버려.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빼기 4ac 이렇게 돼요. 그러면 2분의 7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9. 이해 갔니? 나갈 거 있어 없어? 나가는 거 없지, 그치? 그러면 한 근은 2분의 7 플러스 루트 89이고 나머지 한 근은 2분의 7 마이너스 루트 89다 이거지. 이게 벌써 나올 리가 없는데 왜 이러지, 그지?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a가 되는 거야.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x 빼기에 2분의 7 플러스 루트 89.
X 빼기에 2분의 7 마이너스 루트 89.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겠지? 이해됐습니까? 이해됩니까 이거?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야? A가 되는 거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B가 되겠지. 그냥 난 뭘 필요해? F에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해. 그럼 이 두 개 더하면 얼마예요? 2분의 얘 뒤에 거 루트 다 죽어버리고 2분의 7 더하기 2분의 7 얼마예요? F에 얼마예요? 7이겠지. 얘 같습니까? X자리에 얼마 집어넣으면 되는 거니? 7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좀 어렵습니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동영상 올릴 테니까 보고 반드시 자기 거로 만들어 놓도록 하세요. 자, 32번. 재밌는 문제죠? 그죠? 가봅시다. 다항식 fx가 메론이야. 왜 메론이야? 어이씨, 미지수가 너무 많지. 3차식인데 3개가 미지수야. 자, 그럼 계속해서 문제 또 있습니다. 얘에 대하여 fx는 x-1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대. 몫을 추정할 수 있겠네. 추정할 수 있어 없어? 추정할 수 있지. 여기는 반드시 x일 거고 여긴 플러스 1이니까 여긴 반드시 뭐가 돼야 돼? C가 돼야지 좌변 우변 쌤쌤 되겠지. 그치? 왜 내가 갑자기 추정으로 바로 넘어가지? 원래는 qx로 놨었는데 미지수가 너무 많아. 그지? 될 리가 없어. 분명히 될 리가 없어. 그지? 얘 가니? 얘 가? 미지수의 개수만큼 식이 안 나오면 선생님이 막바로 뭐로 가는 거라고 했어? 추정으로 가는 거야. 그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또 두 번째는 f의 x의 제곱 마이너스 1을 이번에 뭐로 나눈대? Fx로 나누면 몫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얘는 진짜 fx로 놓겠지 그냥. 그지? 나머지가 얼마 나온대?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이 나온대. 문제 뭐를 구하래? F의 3의 값을 구하래. F의 3을 구하래. 자, 조건을 한번 찾아보자. 내가 조건을 지금부터 계속해서 만들어내야 됩니다. 잘 보세요. 어쨌든 내가 조건을 구하려면 얘 알면 뭐야? 다 알 수 있게 되겠지, 그치? 관계식 끄집어내보자. 만들 수 있을 만큼 만든다. 잘 봐라. 이게 좀 어렵습니다. 내가 아는 건 뭐지?
요 위식에서 1 집어넣으면 얼마나 나와? 0이 나오지, 그치? 이해되니? 그럼 난 지금부터 이걸 이용할 거야. 자, 두 번째 식을 봐봐. 얘의 입장에서는 누가 없어져 주길 바래? 얘가 없어져 주길 바라겠지? 그렇겠지? 얘 가니? 그럼 얘를 죽이려면 얘는 모르니까 누굴 죽여야 돼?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지. 근데 나 얘가 0이 되는 값 하나 알아. X에 얼마 집어넣으면 돼? 1. 그럼 1 집어넣어봐. 1 빼기 1. 0이 돼버려. 근데 이 텀은 죽어버려. 이해 가니? 1 집어넣어봐. 얘가 얼마야? 자, 얘 왜 죽였어? 여기다 0 집어넣어봐. 여기 다 0이지. 0 집어넣어봐. 1이고 0 집어넣으면 뭐야? C. 호! 내가 그토록 애타게 찾던 누구 값을 구할 수 있는 거야. 여기를 추정을 안 하면 절대로 못 구하겠지, 저 C 값을. 그지? 그럼 C 값이 얼마야? 2지. 왜? 여기 0 집어넣어봐. 여기 1이고 여기 0이니까 여기 좌 우변 0이잖아. 여기 0이잖아. 그지? 얘 가냐 안 가냐? 직접 써봐. 그러면 F0는 여기 얼마야? C지. 근데 얘가 얼마래? 2래지. 그치? 얘 가 안 가? 그러니까 C가 곧 얼마야? 2야. 자, 얘가 이거였어. 얘도 얼마야? 이거였어. 그러면 A값 B값 어떻게 구해? 얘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면 어떻게 구할 수 있어? 다 구할 수 있는 거지, 그치? 계수를 비교하면 되는 거지, 그치? 이해가? 이해가니? 여기에 하이라이트는 뭐니? 내가 이 식을 갖고 다시 구해낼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치? 이해가니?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문제를 읽으면서 <clears throat> 얘를 이런 식으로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한 거지, 그치? 이해돼? 돼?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야? 얘를 찾아낸 다음에 이 식을 만지는 거야. 근데 이 식을 어떻게 만져? 포커스 무조건 뭐야? 우리의 포커스 무조건 뭐야? 이 텀을 없애버리는 거지. 죽여버리는 거지. 이 텀을 죽이지 않으면 난 뭔가 만들 수가 없는 거지. 그 얘를 죽이기 위해서 얘가 0이 되는 값을 찾으니까 x가 얼마야? 1이야. 그래서 내가 얘를 찾은 거야. 얘를 찾으면 일사천리 쫙. 됐지? 이해되니? 아주 재밌는 문제입니다. 어려운 문제 축에 속하겠지. 33번? 쉬어가는 페이지지, 그지? 2차식 F, 오. 자, 문제일 때 항상 조심하는 거라고 했어? 뭐래?
자식.
2차식이래.
그럼 나는 슬쩍 미리 얘 이렇게 놓습니다. 왜? 내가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뭘? 얘가 2차식이라는 걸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나 스스로 그냥 저거 체크해 놓는 것 뿐이야. 저걸 쓸지 안 쓸지는 아직 난 모르는 거야. 이해갔어? 저걸 쓸지 안 쓸지 난 진짜 몰라, 그지? 자, 그런데 f의 1-x를 x-1로 나누었을 때 혹시 얼마야? 몰라. 나머지가 얼마가 되는 거야? 또 x의 fx는 얘로 나누면 몫이 얼마야? 모르겠지. 나누어 떨어지지. 나머지 얼마라는 거야? 0이라는 거지. 이때 문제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몫은 모르지만 뭐를 구하래? 자, 그럼 이런 문제 우리 늘 풀어봤어. 여기가 암만 지랄 발광을 하고 있어도 우린 뭐야? 늘 내가 원하는 건 얘였지, 그치? 그래서 나는 그래 r부터 구하러 가자. 그럼 누구를 없애야 돼? 이 텀이 죽어야 돼, 그치? 그러니까 x가 얼마야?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야 돼. 결국 내가 원하는 값은 얼마였어? f의 마이너스 2였어, 그치? 난 얘를 원해, 그치? 얘 갔니? 자, 그럼 이 문제를 딱 보는 거야. 근데 만만치가 않아. 뭐가? 마이너스 2를 만들어내는 건 만만치가 않지. 그래서 내 눈에 보이는 대로 한번 1을 집어넣어봤어. 왜? 얘를 죽여야지, 그지? 그랬더니 F0이 얼마야? 마이너스 4지. 또 여기서 얘를 죽일 수 있잖아. 근데 희한하지? 몇 개 죽일 수 있어? 그럼 식이 몇 개 나오겠어? 오, 연립방정식으로 그 2차 방정식의 정확한 식을 구할 수 있겠네, 그지? 자, 한번 해볼까? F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1은 0. 그러거나 말거나 F의 마이너스 1은 얼마야? 0. 4 집어넣어도 얼마겠어?
4F
0. 자, 센스가 있는 사람들은 말이야. 이거 일일이 다 집어넣어서 뭐해? 연립방정식 안 풉니다. 왜? 무식한 애들은 어떻게 하겠어? 아이씨, 집어넣어! 얘 집어넣으면 C값 마이너스 4 나올 거고, 얘 집어넣고 얘 집어넣으면 AB에 대한 연립방정식 구할 수 있겠지, 그치? 이해 가니? 루틴이 보여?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보여? 근데 정말 인수정리를 제대로 이해하는 학생은 어? 얘가 0이야? 너도 0이니? 그럼 너 근이잖아.
그래서 4 썼는데 마지막 거였어.
4로 나누면 0이잖아.
아, 4 나왔어요.
우변이 0이니까 4로 나눠버리면 되는 거야.
어? 0이야? 그럼 니들 뭐야? 인수잖아. 그럼 근이라는 얘기 아니야. 저 2차식의 두 근이 일단 얼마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1하고 4라는 얘기야. 이게 이해가 가? 인수정리가 이래서 기가 막힌 애들이야. 이해되니? 어떤 걸 집어넣는데 제로야. 그럼 걔 근이야. 방정식의 입장에서는 근이고 인수분해 입장에서는 x-알파 딱 인수분해 되는 거야. 인수분해 된다는 건 방정식 입장에서는 뭐야? 근이야. 그럼 나한테 지금 뭐야? 두 근 준 거야. 아하. 내가 원래 얘를 궁금해했어. 그치? 근데 이창에게서는 모르지만 근이 얼마 얼마야? 마이너스 1하고 얼마야? 4야. 나 누구만 알면 돼? 얘만 알면 끝나지? 근데 F0이 얼마야? 마이너스 4. 0 집어넣어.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a 얼마? 마이너스 4. A 얼마? 1. 얘지. <clears throat> 얘 전개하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여기다 얼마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답 6. 이렇게 끝나버리는 거야. 이해되니? 인수정리를 제대로 이용하시려면 지금부터 어떤 놈을 집어넣는데 너 0이냐? 오케이. 인수정리에 의해서 너는 x 플러스 1 인수로 가질 거고 아니면 방정식의 입장에서 근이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생각해야 돼. 이해 갔어? 이해돼? 이게 중학교 3학년 근과 계수 관계를 배울 때 그 유도 과정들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이제 딱딱딱 나사가 맞았어. 안 맞을 수도 있어. 그지? 시간이 지나면 되는 거야. 자.